그팔다시 코스를 갈 건데요. 팔 코스랑 초입에서 좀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이쪽 방향으로 이동할 겁니다. 내가 법주사 입구입니다. 비가 지금 간간히 오는데요. 간만에 우중산행 한번 하네요. 이쪽 방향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이팔 코스를 가다 보면 길마, 길마제, 그, 언덕에서요, 8-1 코스로 이동할 것입니다. 길마제, 문학산성, 사호연이요사호연 방향으로 내려갈 건데요. 원위치로 갈 수도 있습니다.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죠. 비가 간간이 오는데요. 산의 강는 적당한 것 같습니다. 8코스 갈때 올라가는 길입니다. 초반부터 지금 언덕이 있는데요. 한번 쭉 올라가 보도록 하죠. 이제 오르막 구간이 거의 다와 갔는데요. 올라가면은 저번 8코스랑 겹칩니다. So really, you ain't gonna hit me back yet. Yeah. Now it's all just you got me on blast. down you're over it. I've been done. We're so toxic. Can't get enough. Oh, go going it 왼쪽 직진하면은 선이봉 정상이고요. 저희는 길마제 길마제 방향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동편 둘레길 포인트. 좌리쪽 방향입니다. We can never, we can never, we can never be friends. You feel a type of way, well, that's fantastic. Nothing, that's something, and now it's drastic. Don't tell your friends, we're so done. It never ends, you have a fun. 저번에 팔코스 때 왔던 그 고마리 길이구요. 이로 직진하면요. 이제 이쪽, 길마제 곡에서 길마제 정상으로 가면 팔자길 코스를 이동할 것입니다. 이쪽 방으로 바로 직진할 거예요. 이 길마제에서 보이는 그 문화 경기장 모습입니다. 자, 이쪽으로 해서 8-1코스 길마산 정상으로 해서문학산성삼호 i 원으로 이어진 듬 팔다시 오늘 가능합니다 비가 좀 와가지고 좀 괜찮아요 지금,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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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제크필레에서 올라갑니다. 제크필을 네, 걸을 때는 지그재그 걸리는 것도 혼날 방법입니다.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고요. 이 한자름 가파른데요. 그냥 보면은, 그글 끼리 놓잖아. 부모 팀 날이 다틀니다 ㅎㅎ, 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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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in't gonna hit me back, yeah. Now it's all just you got me on blast, damn. You're over it, I've been done. We're so toxic, can't get enough. Oh, I'll go and say it like a mantra. You know what you want, do ya? Oh, hell no, I won't make the monster, no matter what you tell yourself. 유나사 평등에서 본 반갑던 경기장입니다. 자, 이쪽 방향 문화산 정선 입구쪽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So in the ball room that we want to get into. But we can never be friends We can never be friends We can never be friends So I know I'm gonna take the kid We can never We can never We can never be friends You feel the type of away well that's fantastic Nothing or something, and now it's trust. Don't tell your friends we're so done. It never ends. You having fun? we and go insane. 삼원 방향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900m 남았습니다. 데크가 아주 잘 되있네요. 여기서. 배꼽이 so really yeah. 잘 구성되어 있네요 배꼽이 so 내려갈 때는 지글지글 내려갈 때 하는 방법이에요 앞에 찍고 스틱을 팔다시코스 문화상선 가는 길입니다. 팔다시코스사무현의 종점이죠. 종탑이죠. 아, 아 여기가 이제 문학산성 보입니다 저희 네, 문학산성입니다 이쪽 산 보십시오 <laughs> 익스트림 코스야? 어, 익숙해져야지 <laughs> 차량막 달릴 래요 그치 어. 야 여긴 아직 까까지른 적이네 봐봐 이거 봐야지 읽어보고 갑시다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네. 돌이 나무에 박혀어가지고 자라는 형태랍니다. 골 먹는 나무입니다. 얘는잘 자라고 있네. 요 이쪽 왼쪽으로 사모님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음. 음. 자, 이로 가자. 그치. 아까. 여기 정상 쓰고 내려온 거잖아. 응 이제 삼면방으로 내려가는 거야. 하산. 아, 이쪽에 정상 가는 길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음. 보고 가면 아, 되는데. 어다쳤어 그러니까. 군부대 자리야 여기. 어 그래서 안 내려나 봐. 응. 음. 맞춰 아까 들어올 때 브라나 와 있었나 봐. 그렇지. 내 이렇게 내려온 수 없는 거 없지. 자, 이쪽 방향에서 하산합니다. 사무현 방향으로. 더 아스팔트길 나오나? 그렇죠. 자, 사무현 방향으로 갑니다. 보시면은 이쪽 길입니다. 맞아요. 동행 표시가 안 보였죠? 저기 리본 표시 있잖아요 왼쪽에. 아 그러니까 산에 가면 항상 나무 있는 데를 봐야 돼요. 아하. 여기 보이죠? 종주길이랑, 어. 인천 종주길이랑 둘레길이랑 겹쳐있어서 그래. 어. 그러니까 이 거리도 응. 2km 뿐이는 안 되는데, 어. 아까 그길맞에서 말하는 거 법주사가 아니고. 어. 그래도 이제 산 구간이니까 아무래도 힘들지. 힘들지. 높낮이가 있으니까. 응. 아, 문학산제사 유족이랍니다. 이게 보시면은 자생순목굴라지 안내판입니다. 산사나무가 이게 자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동행이 좀더 보이고요. 이제 방으로 내려갑니다. 하산합니다. 날머리로. 8-1코스 사무연 여기 도착했고요 여기서 이제 8-1코스 끝났고 다음에 9코스 이쪽 방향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저는 이제 문학동 방향으로 하산해서 내려갈 것입니다